안녕하세요, 조수입니다. 이 아빠가 됐잖아요. 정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아빠가 돼버렸어요. 순식간에. 그래서 오늘은 좀 아빠가 되고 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이게 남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요즘 들어서 이게 저도 이제 배우는 입장이니까 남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요즘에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옛날과는 다르기 때문에, 아, 잠깐만. 엊그저께 이 책을 샀거든요. 이거 스폰서는 아니고 그냥 90년생이 온다. 이거 마케팅에 관한 책인데 얘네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? 저는 80년대생인데 90년대생은 또 그들만의 새로운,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들만의 문화가 있을 거고, 그리고 2000년대 태어난 아이들, 2010년이죠? 2019년이? <laughs> 우와, 이제 겁나 2019년이다. 2019년, 2020년 내년에, 그죠? 2020년에 태어난 애들은 또 그들만의 또 세상이 있을 거고, 세대가 자꾸 자꾸 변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우리 아버지 세대랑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, 우리 아버지 세대 때는 뭐 어머니들이 다 했잖아요. 그죠? 집안일, 뭐 설거지, 빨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집 청소에 뭐 밥하고 이런 거 이제 어머님들이 다 했는데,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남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이게 여자가 나이 들어서 고생을 한대요. 지금은 뼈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늘어나 있는 상태고 굉장히 약한 상태고, 뭐 충치나 뭐 이런 것들도 하나도 없는데 이가 아프고 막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산후조리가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힘을 써야 되는 일, 뭐 차가운 거를 만져야 되는 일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남자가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. 물론 이제 남자는 일을 가고 뭐 여자는 아이를 집에서 뭐 육아휴직을 받아서 이렇게 기르는 동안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, 그죠? 나 뭐 나가 있는데 어떻게. 그래도 이제 저녁에 와서는 남자의 일이 굉장히, 중요합니다. 그래서 뭐 아이를 안고 있다든가 뭐 밥을 주고 뭐 트름을 시켜주고 이런 것들, 뭐 아기를 들고 있는 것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뭐 이런 것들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자기야, 전복으로 자기를 전복시켜줄게. 뭐하냐? 전복 먹고 싶어?
오빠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전복 손질.
이거 칫솔로 빡 닦아.
이런 솔 없잖아.
칫솔. 난 좀 잘게.
자, 원래 엄마들은 아기가 잘 때 같이 자야 돼요.
너무 졸려.
자, 얼른. 난 전복을 전복시키고 있을게.
제대로 전복시켜야 돼.
<laughs> 점점 아재 개그를 따라하고 있어.
어차피 껍질 안 먹을 건데 껍질 닦아야 돼? 껍질 안 닦아도 된다고? 근데 나는 왜 닦고 있죠? 그럼 칫솔로 뭘 닦어? 살을 닦어? 여기를? 아닐걸. 살을 왜 닦어? 뭐라고? 바보라고? 바보라고? 아니, 살을 왜 닦고? 아까 유튜브 보니까 껍데기를 닦더만. 자기가 바보면서. 누가 누굴 욕하는 거야? 다들 미쳐가고만 있어. 아니, 살을 닦으라고 이렇게? 살을 닦으라고? 맞아?
드릴게요.
오, 진짜네?
살살살살 문지르면 깨끗해지죠?
내가 전복되겠어. 어? 내장이 다 튀어버린대. 내장은 일단 냉장고에 넣었다가 나중에 꺼내장. 내장은 나중에 꺼내장. 내가 전복되겠네. 애기 자니까 조용히 좀 해. 애기가 자잖아. 버터를 녹여버려. <clears throat> 어! 어! 아! 이게 익은 게 맞아 원래? 다 됐어. 오, 난리 났다. 난리가 났네. 난리가 났어. 온통 기름으로 난리가 났네. 난리가 났어. 어우, 그래도 맛있어 보인다.
이거 뭐 같아 이거?
어머. 아, 뭐 한 거야? 아, 모양이 하트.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기까지 전혀 몰랐어.
딱 봐도 하트 아니야?
아니야.
먹고 평가해봐. 아, 원래 마늘 이런 거 뿌려야 되는데 마늘 안 뿌렸다. 파슬리,
없잖아.
마늘 있는데.
맛있다. 맛있어.
빠오야, 이따가 산책을 데려갈게. 가만히 있어. 알지? 끙끙대지 말고. 멀리 갈게, 멀리. 1시간 코스. 마음이 아파? 여기 가둬서?
응.
저는 지금 남편으로 몇 점입니까? 큰 소리로.
100점. 100점이요.
100점이에요?
응.
몇 점 만점?
만점. <laughs>
그리고 이제 또 목욕을 시켜야 되는데, 아, 목욕을 시킬 때 왜 이렇게 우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잘못 잡나? 안 울 때도 있거든요. 오늘도 울었고 어제도 울었고. 왜 그러지? 아, 나. 아유, 일로와, 일로와. 아유, 일로와. 이제 목욕하자. 목욕해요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누가 그랬어? Let's take a bath. Okay. Wash your hair now. 배고파? 이거 하고 밥 먹자.
오빠 귀 줘?
응? 응.
아이고.
<laughs> 아, 많이 울어가지고.
아유, 시원해.
알았어, 알았어. It's okay, it's okay. It's okay, baby.
은비야.
아, 응애요. 배고프니? 은비 배고파?
해도 돼?
응. 됐다, 됐다.
아유.
옮기자 이제. 일로 와, 일로 와. 어우. 어. 어. 왜 이렇게 울었어? 왜 이렇게 울었어?
어디 보라겠지? 그리고 이제 요즘 저의 가장 큰 고민은 강아지인데요. 강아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도 강아지 초보고 뭐 와이프는 기르긴 해봤지만 아이랑 기르는 건 또 처음이고, 이 강아지가 엄청 낑낑댄단 말이에요. 아, 이거를 장모님 집으로 보내자니 장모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고, 우리 집 시골로 보내자니 완전 똥개 될 것 같고, 뭐 그리고 이제 시골에 계시는 저희 부모님은 강아지를 반려견으로 생각을 안 하신단 말이에요. 그게 잘못된 건 아니고 그분들 세대 때는 원래 강아지는 그냥 바깥에 묶어놓고 기르는 거잖아요. 그죠? 사람 오면 뭐 짖기나 하고 밥, 개밥이나 좀 주고 음식 먹다가 남은 거 있으면 모아가지고 개밥 주고 뭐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잘못됐다고 생각은 저는 안 해요. 옛날부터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인데 지금 와서 그거 잘못됐습니다, 그럴 순 없잖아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강아지 자체를 집 안에서 키우는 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거기다 갖다 놓을 수도 없어요. 뭐 어떻게 해야 돼? 우리가 기르는 수밖에 없는데 이제 뭐 분리를 시켜놔야 되잖아요. 이게 분리를 시켜놓으니까 엄청 낑낑대요. 그래서 와, 그 소리가 데시벨이 사람의 그 뇌의 신경을 건드리는 그 데시벨이에요. 완전 그냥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근데 이게 낑낑대는 게 한 10분 있다가 멈추는 게 아니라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한 집에 6시간 있으면은 6시간 내내 낑낑대요. 그래서 사람이 돌아번지겠는 거예요. 돌아번져. 그래서 뭐 주말 같은 경우는 원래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산책을 시켰는데 뭐 아침에 한 번 산책시키고 뭐 저녁에 한 번 산책시키고 뭐 미안하다, 강아지야 너가 좀 이해를 해달라 또 얘기를 하면은 얘가 알아듣는 건지 알아듣는 것 같아요. 이게 신기하게. 근데 집에 오면 또 낑낑대고. 이게 가장 큰 고민입니다. 그래서 강아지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. 이거 그 고민이 그거예요. 강아지가 털이 날리잖아요. 털이. 그러면은 기관지로 막 털이 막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. 뭐 아무리 이게 강아지를 분리를 시켜놓는다 해도 털은 공기 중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. 아기들은 뭐 안 그래도 이게 면역력도 약하고 기관지도 약하고 뭐 다 약하잖아요. 목도 제대로 못 가누는데. 그래서 이게 막 개털이 막 이렇게 들어오면 어떡하나 막 이런 고민들. 그리고 이제 애기들이 이제 조금만 더 커가지고 땅바닥 기어다니면 그때 막 다 집어먹잖아요. 막 흙 주워 먹고 잡히는 거 다 입에 물고 하는데 그때 막 강아지 털 있는 거 막 입에 물고 하면 아, 그것도 걱정되고. 아, 좀 걱정이 많아요 요즘에. 육아 컨텐츠는 어쩌다 한 번씩 하려고 했는데 또 육아 컨텐츠가 나왔네. 아야, 나가서 나랑 좀 얘기 좀 하고 오자. 갔다 올게.
야, 너가 이해를 좀 해줘야지. 일로 와봐. 네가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걔는 완전 갓난애기잖아. 넌 좀 컸잖아. 네가 이해를 해줘야지. <laughs> 그게 맞나? 어머니, 아버지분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화이팅이에요. 여기 다 같이 힘을 내자고요. 어? <laughs> 힘내서 잘 살아봅시다. 파이팅!